지난 8일 기념관 310호에서 경력개발팀이 주관하는 2019 공기업 및 공공기관 입사서류 작성법 특강이 열렸습니다. 이날 강의를 맡은 문황현 강사는 한국진로컨설팅연구소 전문 강사로 특강은 공기업 및 공공기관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에게 도움을 주는 내용으로 구성됐습니다. 강의는 전반과 후반으로 나뉘어 전반엔 NCS 자기소개서 작성법을, 후반엔 공공기관 자기소개서 항목 분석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특강은 질의응답으로 마무리됐으며 학생들은 공시정보와 합격 가이드라인 등 취업과 관련해 평소 궁금했던 내용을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제가 이제 취업 준비생으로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었고, 취업 준비를 하다 보면 자기소개서나 서류에 대해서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이나 이런 거를 설명을 잘 해주셔서 되게 저에게 유익했던 것 같고요. 이제 저뿐만 아니라 제 후배들도 이런 강의를 들었으면 해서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 혹은 이런 행사가 많이 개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특강의 내용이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KWBC 백진희입니다.